네, 안녕하세요. 소요입니다. 오늘은 아로마 카드, 아로마 오일, 오렌지에 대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제가 쓰고 있는 오렌지 오일은요, 도테라 제품입니다. 일단 오렌지 오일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면요, 가장 중요한, 가장 큰 효과는 내 기분에 자신감을 불러일으키고 우울한 마음을 좀 업시킬 수 있다는 기능입니다. 내가 생각이 되게 침체돼 있고 힘이 떨어져 있고 우울할 때 오렌지 향기를 맡으면 그 정신적인 피로 상태나 짜증 상태나 그 우울감이 자신감으로 바뀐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내 기분을 업시키는 효과가 있어요. 적극적이고 좀 긍정적인 효과로 바뀌는 거죠. 그리고 신체적인 효과를 보신다면요, 이 오렌지는 건조한 피부를 좀 수분이 많게, 좀 탱탱하게 유지시켜주는 그런 피부에 좀 좋은 효과가 있고요. 피부에 있는 독 같은 것도 좀 배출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이 오렌지 안에 있는 일정 성분이 그 콜라겐 있죠. 콜라겐 많이 여성분들은 아실 텐데 그 피부를 약간 탱탱하게 하고 좀 차오르게 하는 그런 콜라겐 형성에 도움을 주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. 또 그 복통, 소화불량, 특히나 변비 같은 것에 좋아서요. 변비가 되게 심할 때 여기 배에다가 오렌지 오일을 좀 다른 오일과 섞어서 블렌딩해서 발라주셔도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또 오렌지는 내가 되게 부었을 때, 몸이 부었을 때 그런 것들을 가라앉히는 효과도 있습니다. 또 하나는 감기에 되게 좋아서요. 왜냐면 이 오렌지가 비타민 C의 흡수를 도와요. 그리고 열이 날 때 약간 체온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감기가 있을 때 역시 한 방울 휴지 같은 데 한 방울 떨어뜨려서 방에 놔둔다던가, 아니면 물에 떨어뜨려서 놔둔다던가, 물에 한 방울 떨어뜨려서 따뜻한 물에 한 방울 떨어뜨려서 족욕을 한다던가 해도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요 아로마 카드인데요. 계속 말씀드리지만 다른 카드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종이쪽지에 나만의 그 아로마 카드를 만드셔도 상관이 없어요. 내가 오늘은 어떤 오일을 블렌딩하면 좋을까, 그런 것들을 뽑아보실 때도 그냥 작은 종이에다가 오일 이름들을 써놓고 그걸 뽑으셔서 사용하셔도 그렇게 큰 지장은 없습니다. 어쨌든 요 그림을 보시면요, 코끼리가 나오는데요. 여기서는 인도 신화에 등장하는 가네샤를 의미를 합니다. 가네샤는요, 번영, 행운의 신이고요. 인간의 몸에 코끼리 머리를 가진 신이고, 네 개의 손을 갖고 있는데 그 네 개의 손에 그 신물, 신의 신적인 물건을 들고 있는 신으로서 이걸 모시는 사람들한테 번영을 갖다주고 번창을 갖다주고 부를 갖다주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그 인도 분들은 요 상을 하나씩 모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단 그런 뜻을 갖고 있는 카드라는 것을 좀 알아두시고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오렌지 오일이 그 우울감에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현재 상태에 관해서 뽑았을 때 이 오렌지 카드가 나온다면 두 가지 케이스일 그 가능성이 좀 높은데요. 첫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이고 되게 포지티브하고 되게 긍정적이고 자신감이 넘치고 자아존중감이 넘치고 되게 활기차고 뭐든지 할 수 있는 자기 확신이 되게 강한 상태인 분들이 한 부류. 그 다음에 대부분은 우울감에 빠져 있는 분들이 요 카드가 많이 나옵니다. 내가 내 삶이 너무 무겁고 처지고 왜 이럴까 우울하고 약간 경직되고 좀 나는 되게 잘하고 싶은데 나의 미숙함 때문에 속상하고, 그 다음에 좀 약간 내가 책임감이 강한데 내가 그거를 다 하자니 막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들고 막 이래서 힘든 사람들에게 많이 나오는 카드입니다. 그럴 때 이 카드는 어떤 조언을 해주는 카드냐면요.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부를 갖고 오고 풍요를 갖고 오고 기회의 문을 여는 코끼리예요. 나에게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코끼리입니다. 그거는요, 내가 노력해서 내가 잘했기 때문에 열어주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인생을 좀 더 가볍게 받아들이고 삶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이 그냥 내가 좀 자유롭게 이 세상이 나에게 어떤 선물 같은 거고 내가 자발적으로 오픈 마인드로 이 세상을 바라보기만 한다면 내가 좀 더 가볍고 자유롭고 인생을 즐긴다면 가네샤가 주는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가 우리에게 주는 확언은요, 나에게는 무한한 선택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기회는 어디에나 내 주변에서 나를 감싸고 있습니다. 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